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동탄에 살고 있는 21살 대학생 임주희라고 합니다.
요즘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요즘에 종강을 해서 정말 행복한 방학을 <laughs> 보내고 있고요. 그래서 뭐 매일매일 좀 어떤 일을 할까 또 고민도 하고 또 새로운 학기를 준비하면서 또 방학을 열심히 잘 보내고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전공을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는 이제 방송작가과라고 해서 예술대학교를 다니는데요. 거기서 이제 방송 관련된 작가 일을 배우고 또 글 쓰는 그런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결국은 이제 연예계 쪽으로 <laughs> 진출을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방송계에서 일을 하는 게 저의 약간 미래 직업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럼 혹시 꿈이 있으실까요?
네. 저는 사실 드라마를 쓰는 게 제 꿈이긴 해요. 드라마 작가랑 작가 등단 이 두 개가 저의 목표이자 꿈인 것 같습니다.
아, 엄청난 분을 모셨네요.
아니, <laughs> 아닙니다.
아, 그럼 글 쓰는 것도 좋아하세요?
네, 글을, 원래 이 꿈을 꾸게 된 게 글을 약간 좀 깨작깨작 쓰다가 아, 뭔가 얘를 쓸 때 재밌고 또 사람들한테 보여줬을 때 그런 반응들이 너무 재밌고 좋아서 아, 이 길로 가면 좋겠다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그 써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줬다고 하셨는데 어떤 장르의 글을?
네. 처음에는 제가 이제 시를 조금 썼었어요. 그래서 시 같은 경우는 뭔가 글을 써야지 보다는 진짜 갑자기 어떤 물체나 물건을 보고 딱 생각이 나는 경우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다듬지 않은 상태로 그냥 좀 끄적이는 수준으로 가지고 있다가 약간 소설 느낌으로 써보면 어떨까 해서 그냥 아이디어 하나를 잡고 이제 쭉쭉 쓰게 됐어요. 그거를 이제 좀 주변에 한번 읽어보라고 좀 짧은 글로 많이 보여줬는데, 아, 너 좀 재능 있는 것 같다. 이런 좀 칭찬? 그래서 칭찬을 조금 받고 갑자기 자신감이 막 엄청 생겨가지고,
그럼 저기 그 책 읽는 것도 좋아하세요?
네, 책을 진짜 달고 살아요. 그래서 좀 시간이 빌 때는, 시간이 비거나 아니면 제가 저녁에 책 읽는 걸 좋아해서 자기 전에 한두 시간은 꼭 책을 읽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주로 그럼 어떤,
저는 이제
음,
에세이라는 장르를 좋아하는데, 에세이라는 장르가 이제 자기 이야기를 좀 쓰는 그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소설보다 확실히 가볍고, 또 약간 배움이나 약간 그 책이 주는 메시지들이 확실해서 에세이나 또 가볍게 읽기에는 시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많이 읽고, 또 소설도 좋아하기는 하는데 너무 무거운 주제 말고 좀 가벼운 느낌의 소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와, 약간 의외의 느낌이네요. <laughs> 아니, 그 프로필을 보니까 모델도 하셨다 그러셔서 이게 사실은 약간 분야가 살짝 다른 느낌이 있어서.
아니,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다들 제 과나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되게 놀라시더라고요. 진짜 매칭이 안 된다고. 제가 이렇게 혼자 뭐 이렇게 되게 조용히 하는 걸 좋아해서 이게 모델 일을 쭉 해왔지만 또 꽃꽂이하고 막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취미를 좀 가지고 있어요.
아, 대성할 분을 제가 또
아니, <laughs> 과찬이십니다.
여기서 뵙게 됐네요. 아, 영광스럽습니다. 그럼 지금 사실 주희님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는데 장점이 그러면 따로 있겠죠?
네.
또?
그쵸. 제 장점은 좀 한 번 꽂히면 끝을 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뭔가 내가 이걸 꼭 해야겠다 싶으면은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하는 스타일이긴 해요. 근데 그게 이제 자잘한 건 아니고 진짜 뭔가 꿈이나 목표가 생기면 그니까 실패를 할 때까지 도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내 기준에 여기선 실패야 할 때까지 만족할 때까지 해서 좀 한 번 이거 하고 싶다 하는 거는 좀 오래오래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정말 웃긴 게 지금 주희님이시잖아요.
네네.
근데 조금 전에 촬영하셨던 분의 조남이 희주님이시거든요.
네네.
근데 희주님은 지금 그 꽂히면 끝까지 한다고 하셨었잖아요, 주희님은.
네.
근데 희주님은 금방 포기하는 스타일이라고 그러셨거든요.
어, 정말요?
네, 작심삼일만 계속하는 스타일이라고 그러셨는데 이름도 반대라고 <laughs> 너무 웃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게 좀 신기한.
그러면 최근에 살면서 되게 행복했던 순간이 있으셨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성격상 되게 좀 잔잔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항상 일정한 거를 기분도 뭐 이렇게 느낌도 항상 일정한 걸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뭔가 크게 행복했다 이렇게 기억에 남는 것보다 그냥 되게 소소한 행복들이 쌓여서 되게 큰 행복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요즘 조금 했어요. 그래서 진짜 일상에서 사소하게 제가 또 강아지를 키우거든요. 그래서 강아지 이렇게 만지고 있다던가 아니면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다던가 아니면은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영화를 봤다던가 이런 거에 좀 자잘한 행복을 많이 느끼는 편이라 딱히 막 큰 행복이 엄청 기억에 딱 남진 않는 것 같아요.
정말 행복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소소한 행복들이 많다라는 건 되게 행복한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네. 그래서 항상 그런 삶의 패턴이나 기분을 항상 일로 맞춰 놓는다는 생각으로 좀 너무 처지지도 않고 너무 들뜨지도 않은 딱 그 중간을 유지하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 그런 루틴이 있으시겠네요. 그죠?
그쵸, 그쵸.
감정을 유지하려면 계속 기본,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주무시는 시간이나 일어나는 시간이나 이게 깨지게 되면 약간 무너지더라고요. 저는 감정들이.
아, 네네네네.
아니 말고요. <laughs> 그럼 저기 스트레스를 그래도 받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쵸.
어떻게 보세요?
저는 좀 좋아하는 거를 일단 저는 좀 생각이 많은 편이라 무슨 일이 생기면 무조건 해결을 하려고 덤벼드는 스타일이긴 해요. 근데 만약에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일을 이 생겼다 하면 오히려 되게 원초적으로 생각을 해서 좀 좋아하는 것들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가 바다 보러 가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빠한테 막 쫄라서 당일에 막 바다를 보러 간다던가 아니면은 진짜 약간 비싸서 못 사 먹었던 제가 약간 디저트류를 되게 좋아해서 너무너무 먹고 싶었던 어떤 좀 비싼 디저트, 나를 위한 flex 이런 느낌으로 진짜 단순하게 그 당시에만 행복할 수 있었던 일만 해도 기분이 금방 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머리를 비우고 좀 나한테 포커싱을 맞춰보자 이런 생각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한 가지 하려고 조금 노력을 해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풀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일단 먹는 걸로 flex하는 거, 받아가는 거, 그리고 지금 여기서 가장 저는 그러니까 좋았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러니까 그 생각에 빠지지 않고 뭔가 다른 생각들, 더 행복한 생각들을 한다라는 말씀이셨나요?
네, 맞아요.
근데 그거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려고.
옛날에 그 아이유 님이 어떤 걱정거리가 있으면 얼른 이렇게 후딱 일어나서 뭐 다른 행동들을 빨리빨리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빠지게 되면 늪으로 빠지게 되는 거니까 현명하십니다. 뭐 근데 살면서 힘들었던 순간이 왠지 없으셨을 것 같아서 힘들었던 순간들이 있으셨어요? 혹시?
저는 사실 지금의 제가 이렇게 만들어지기 전을 생각해보면 진짜 이 지금의 모습이 상상이 안 될 정도로 진짜 뭔가 감정 기복도 엄청 심하고 또 한 번 늪에 빠지면 계속 빠지는 스타일이었어요. 제가 이제 이 일을 정하기 전에 이제 진로에 대해서 엄청 고민하고 정신적으로 좀 방황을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이게 이제 지금 대학교와 진로를 정하기 전에 한 1년 정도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그 시기가 너무너무 힘이 든 거예요. 뭔가 남들이랑 저를 엄청 비교하게 되고 다른 친구들은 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뭐 원하는 것들이 뚜렷한데 나는 왜 그러지 못할까? 약간 이런 생각에 뭔가 굳이 비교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에 되게 위축을 많이 받았던 시기들이 있었어요. 그때가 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진짜 그냥 하루하루가 너무 우울하고 또 되게 무기력해져 있고 이런 시간들이 많았어가지고 그런 그때가 한 진로 결정하기 한 1년 정도가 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가 나이대가
그때가 아마 18, 19?
18, 19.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딱 그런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할 시기였는데 전 너무너무 세게 왔던 것 같아요. 그게.
그러시고 제가 최근에 20대 초반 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진짜 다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되게 힘드신가 봐요.
네, 진짜. 아무래도 이제 좀 한국 정서도 있겠지만 대학이 되게 많은 것들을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음,
그리고 또 요즘은 저희가 SNS도 하고 또 이런 것들이 진짜 나라는 사람과 내 주변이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좀 그게 안 좋긴 하지만 친구들, 주변의 친구들 혹은 제3자의 타인들과 끊임없이 비교당하고 비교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시기가 되게 조금 다들 벅차하고 버거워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좀 이제 나름 살아보니까 그 당시에 되게 고민했던 것들, 뭐 대학교라든지 이런 게 나중 되니까 별로 사실은 지금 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음, 음,
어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중요했던 게 어떤 마음의 근육? 그러니까 내가 어떤 스펙을 쌓고 이런 것보다 내가 어떤 좋은 직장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마음의 근육이 약하면 거기서 견뎌낼 수가 없으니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시겠지만 사람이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결국 약간 그 힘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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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때 그 방황하던 그 시기에 어떻게 극복을 하셨어요?
이렇, 저는 솔직히 말해서 좀 그, 한 1년 정도 방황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6개월을 진짜 미친 듯이 힘들어하고 6개월은 정말 아무것도 안 했었어요. 이게 사람이 그 진짜 왜 진흙이나 늪에 빠지면 발버둥 치면 더 빠진다고 하잖아요. 그거를 내가 지금 뭔가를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자꾸 뭔가를 하려고 하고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지 이러면서 다른 거를 오히려 시도를 하려고 하니까 그거에서 오는 실패감은 당연한 건데 그거를 좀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면서 더 지치고 그걸 한 6개월 정도 겪고 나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아보자.
음,
그냥 뭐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놔두자 하고 6개월을 지냈는데 거기서 저는 오히려 혼자 있으면서 책을 한번 읽어볼까? 아니면 영화를 한번 봐볼까? 에서 시작이 된 게 좀 진로를 결정하는데 정말 좋은 그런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아무것도 안 했던 거? 오히려 저를 좀 놨었던 것 같아요. 너 하고 싶은 게 뭔지 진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영에서 생각을 해보자 해서 그렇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참 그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근데 또 불안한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또 불안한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제 느낀 건데, 그거는 약간 사람 성향에 따라 좀 다른 것 같기도 해요.
네, 맞아요. 저 같은 사람은 엄청 열심히 뭔가를 했었을 것 같아요.
어,
최근에 언제가 가장 행복하셨어요?
최근에는 제가 다음 주에 이제 여행을 가거든요. 수목 여행을 가는데 제가 바다 보러 가는 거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언니랑 둘이 이제 바다 수영을 하기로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바다를 좋아하면서 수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네.
바다에서. 그래서 바다 수영을 하기로 했는데 그 여행 계획을 짜면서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좀 그게 크게 아, 행복할 것 같다라는 그런 미래에 대한 생각과 그리고 이 여행 계획을 짜고 있는 진짜 행복해 하면서 하는 모습이 되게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따가 주희님한테 그 꿈이 뭐냐고 여쭤보려고 그랬었거든요.
네네.
근데 아까 여쭤봤었잖아요.
네.
근데 약간 주희님은 경치 좋은 제주도 같은 데서 글 쓰고 <laughs> 이러면서 살면 되게 행복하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런 로망이 있죠. 모든 남자들이 그런 로망이 있을 거예요. 시골에 대한 그런 로망이 있고. 근데 그게 계속 그렇게 있으면 또 지루할 수 있으니까 도심권에 또 집을 하나 또 사놓고 거기서 한 3, 4일 생활하고 인프라를 다 누리고 여기서 한 3, 4일 살고 힐링을 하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돈을 맞아요.
아, 근데 되게 뭔가 가지고 있는 조건들이 여러 가지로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사실 글을 잘 쓴다는 것도 그렇고.
그 제가 예전부터 좀 되게 속썩이는 딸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무슨 무용을 막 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되게 스스로 뭔가 엄청, 그러니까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그래서 그랬던 건지 원래 그냥 그런 성격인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를 되게 특별한 걸 되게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는 아, 초중 때는 무용을 막 하겠다고 무용, 무용.
무역이요? 아, 무용, 무용.
춤추는 일을 하고 싶다고 엄청 학원 보내달라고 막 진짜 한 1년을 설득을 해서 결국에는 다니고 예고 입시 준비하고 이런 시간들을 또 지나고 약간 솔직히 진짜 바쁘고 뭔가 바쁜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생각해보면 그런 시간들이 잘 쌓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모델 일도 좀 이렇게 춤추고 제가 성격이 좀 약간 내성적이긴 한데 그런 것들을 한번 접하니까 오히려 이 모델 일을 전 추천을 받아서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지금 한 3, 4년째 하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카메라 막 보고 이런 것도 그런 좋은 기억이 있으니까 아, 그 제의를 먼저 받았을 때 고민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아, 한번 해볼게요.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 좀 있으면 엄청난 인플루언서가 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미 되셨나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제 뵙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점점. 행복에 대한 주희님의 생각이 좀 궁금하네요. 아까 약간 소소한 행복들을 말씀하셔서 특별한 게 있을까 싶기도 한데 뭐 정의를 내린다면 뭐 있을까요?
네, 맞아요.
또 작가니까 말씀을 기대가 엄청나게 됩니다. 제가 지금 한 줄로.
그러면 한 줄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약간 민들레 같은 느낌이라 생각해요. 왜냐면은 민들레가 되게 색깔 막 이렇게 노란색이었다가 또 홀씨로 날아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 홀씨를 보면서 생각을 했었던 게 이렇게 뭉쳐있다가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엄청 큰 행복도 금방 날아가기도 하고 또 그 홀씨가 다른 땅에 있다가 또 다른 민들레를 피워내기도 하는 것처럼 행복이라는 게 진짜 정의 내리기 힘든 약간 모양도 다양하고 또 크기도 다양하고 또 완전한 행복이라는 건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약간 민들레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 이렇게, 좋네요. <laughs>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는 없는데, 약간 뭐 새옹지마가 될 수도 있고, 지금 행복했지만 그게 행복이 아닐 수도 있고, 행복이 아닌데 이게 또 행복일 수도 있고, 나중에 생각해보면.
네. 맞아요, 맞아요.
정의를 내릴 수가 없네요. 그죠?
그쵸.
정확하게. 역시 뭔가 작가님이라서, 작가가 되실 분이라서 추상적입니다.
네.
혹시 누군가에게 고마움이 있는데 한 번도 뭐 표현해 보지 못했던 그런 분이 있으세요? 잘 표현하세요, 감정들을.
전 사실, 어, 뭐, 이렇게 제가 솔직히 말하면 약간 철이 조금 일찍 든 딸이어서 제가 또 동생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 아빠한테 엄청 표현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너무 이런 게 고맙고 또 여행 같은 거 가면은 또 술 한잔 먹으면서 오늘 나 행복했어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엄마 아빠가 항상 고맙고 또 제가 생각하는 그런 엄마 아빠에 대한 마음보다 제가 표현을 좀 덜 하긴 해요. 근데 그래도 제가 또 워낙 애교도 많이 부리고 그래서 이제 다는 아니지만 너무너무 고맙고 고마웠다고 또 얘기를 한 적이 있어서 아마 제 마음을 알지 않을까 그런 믿음이 좀 있습니다.
음.